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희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임소희입니다.
사상 최대 한미 금리 차에도 지난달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금융시장에서 역대 최대 규모인 15조 원의 주식과 채권을 사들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5월 외국인 증권 투자자금 순유입 규모는 지난해 연간과 비교해도 2배가 넘는데요. 채권 순유입 규모는 89억 6천만 달러로 2021년 2월 이후 최대치를 나타냈습니다.
한은 관계자는 국내 채권에 투자한 주요국의 외환 보유액이 늘어나면서 일정 비중을 유지하기 위한 채권 투자 자금이 늘어났다며 차익거래 유인 지속 역시 큰 폭 순유입에 영향을 미쳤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는 자기 아들이 암호화폐 업체 임원이라는 언론 보도와 관련해 회사 주식을 일주도 보유하지 않은 채 봉급받고 일하는 회사원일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김 대표는 11일 페이스북을 통해 아들이 직원 30명 정도 되는 중소벤처기업의 직원으로 취업한 게 뭐가 잘못된 일인가라며 제 아들은 누구의 아들처럼 도박을 하지도 않았고 성매매 의혹에 연루된 적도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비이재명계 의원들과 당원을 겨냥한 수박 발언에 대해 윤리감찰단 조사를 지시했습니다. 구체적인 대상을 언급하진 않았지만 당내에선 이번 지시가 친이재명계를 자처하는 양문석 전 통영, 고성 지역위원장을 겨냥한 것이란 해석이 나왔습니다.
총선 출마설이 제기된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평산마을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을 만난 사실을 10일 전했습니다. 조 전 법무부 장관은 문재인 정부의 모든 것이 부정되고 펌해되는 역진과 퇴행의 시간 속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고민하고 있다며 지도도 나침반도 없는 길 없는 길을 걸어가야겠다고 말했습니다.
정부의 규제 완화 등으로 부동산 시장 상황이 개선되자 10명 중 7명은 1년 이내에 주택 매입 의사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2일 부동산 플랫폼 직방이 애플리케이션 이용자 1,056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68.7%가 올해 하반기와 내년 상반기 주택을 매입할 계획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청년 도약계좌 가입 신청이 15일부터 시작되며 금리는 연 5.5%에서 6.5% 수준에서 적용될 전망입니다. 한편 은행들이 역마진을 근거로 우대금리 조건을 매우 까다롭게 해놓아 금리를 다 받기 어렵다는 지적도 제기됩니다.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와 만나 한국을 향한 싱 대사의 부적절한 발언들이 여과 없이 알려지게 됐다고 지적했습니다. 김 대표는 민주당은 중국 대사관의 홍보국을 자처한 듯 중국 대사의 막말이 담긴 영상을 공식 유튜브 채널에 버젓이 업로드시켜 놓으면서 국민들의 분노를 더욱 부채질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다음 달부터 월급 590만 원 이상 직장인의 국민연금 보험료가 월 16,650원 오릅니다. 정부는 국민연금 보험료의 산정 기준이 되는 기준소득 월액 상한액을 553만 원에서 590만 원으로, 하한액을 35만 원에서 37만 원으로 상향 조정합니다.
팔로워 25만여 명을 보유한 인터넷 방송 BJ가 캄보디아 현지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캄보디아 경찰은 중국인으로 추정되는 30대 부부 2명을 용의자로 체포해 조사 중입니다. 한편 경찰은 병원을 운영하는 부부가 숨진 여성의 주검을 유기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늘 내 곁에 있을 것 같지만 어느 날 되돌아보면 많은 것이 곁을 떠납니다.
네, 사랑할 수 있을 때 또 아껴줄 수 있을 때 하루가 마지막인 것처럼 아낌없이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하루하루를 마지막처럼 사랑하다 보면 행복, 건강, 행운이 늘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희정.
임소희였습니다.